오늘 전문가님의 레이더망에는 어떤 종목이 걸려 있었을까요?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?
네, 오늘 컴투스입니다.
컴투스, 네.
컴투스가 이제 서머너즈 워가 대표 게임이죠. 근데 서머너즈 워가 대회를 해요. 전 세계.
다 대회도 안 와요.
예, 대회 엄청납니다.
네.
이 그만큼 인기가 있는 거예요. 전 세계 프로 플레이어들을 대상으로 대회를 하는데요.
오.
야, 이 대회 참가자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.
음.
엄청난 거예요. 이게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게임주를 살펴볼 때는요. 어, 이것도 보면 좋아요. 이 게임이 잘 되고 있는지, 장기적으로 잘 되고 있는지. 예전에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인기가 없어지잖아요. 인기가 없어지면 참가자 수가 줄어들어요. 이 대회 이번에 서머너즈워 참가하는데 전 세계에서 오만 육천 명의 플레이어가 등록을 신청했다고 합니다.
음.
야, 오만 육천 명 엄청납니다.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, 전 세계적으로 이거 대회에 참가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여기 일 위 하면요, 상금도 있어요.
오.
어쨌든 근데 중요한 건요, 어, 상금이 있든 없든 간에, 있든 없든 간에 이게 게임이 재미가 없어지고 사람들이 안 하게 되잖아요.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? 참가자 수가 줄어들어요.
그렇겠죠.
참가자 수 줄어들고 상금도 떨어져요. 상금도 점점, 예, 회사 입장에서 상금도 떨어지고, 중요한 건 뭐냐면은 결국은 그게 됩니다.
관심이 없으니까 그렇겠죠. 네.
게임이 폐지가 돼요. 대회가. 그래서 예전에 히오스, 블리자드 히오스도 막 폐지되고 그랬었거든요. 자, 그런 것처럼 어, 이거 폐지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올림픽도 인기 없는 종목은 막 폐지되고 이런 경우가 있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어, 히오스도 그때 인기가 좀 줄어들면서 폐지되고 이랬는데, 여러분이 이렇게 역대 대회 참가자 수가 계속 늘어난다 한다면은 어, 이거는 상당히 상당히 인기가 더 높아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어, 반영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런 진짜 인기가 있어야 대회도 하는 겁니다. 인기 없으면 대회 안 해요. 또 전 세계 플레이어 상대로 이 오만 육천 명이란, 야, 이 대회 참가하는 사람 엄청나. 오만 육천 명이 대회에 참가한 거지 이거보다 한 열 배, 백 배가 더 많을 거 아니에요. 실제 플레이어 하는 그냥 집에서 게임하는 사람들은.
그렇죠. 예, 예.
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엄청나다. 여러분이 항상 이 그 서머너즈워 컴투스가 잘 되고 있는지 판단할 때는 다음 대회에서 참가자 수가 올라갔는지 떨어졌는지를 판별하시는 어, 좋은 기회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
오.
어쨌든 올라갔으니까 저는 좋게 보는데 차트 한번 볼게요.
네.
그 대회 수가 참가, 대회가 흥행했잖아요.
네.
게임 인기가 더 올라갔잖아요.
네.
근데 주가가 떨어졌어요.
어.
저는 이런 거는 장기적인 호재다. 아, 인기는 더 올라가는데 대회자, 대회가 더 글로벌하게 흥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가 떨어졌다. 이거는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겠나. 저는 그렇게 보면서 컴투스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
네, 컴투스의 게임인 서머너즈워 역시도 인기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주가는 이에 발맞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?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. 많이 시청해주세요.